예수님을 영접하고 구원의 복을 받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가장 큰 변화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게 된 것입니다. 제가 일독 세미나 처음 시작할 때 이 말씀 드렸는데, Before Jesus Christ, After Jesus Christ, 예수 믿기 전과 이후에 제 가장 큰 삶의 변화는 하나님의 이 생명의 말씀을 붙들고 살았다는 것. 이전에 이 말씀이 있지 않았거든요. 정말 헤맸어요. 진리가 무엇인가 헤맸어요. 이 복음서에 나왔지 않습니까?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살리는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주님의 말씀이 진리예요. 예수님이 진리예요. 그래서 예수 믿은 이후에는 이 말씀 붙들고 산 것이 제 삶이에요. 다시 하나님께 감사드려요. 이 말씀에 이 나침반이 없었더라면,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에 빛이니, 야, 매일같이 말씀 묵상하면서 제가 살지 않았더라면 그 하루하루의 삶을 어떻게 살아냈을까? 사랑하는 성도님들, 올 한 해도 하나님 말씀을 묵상함으로 저와 여러분들의 삶을 힘있게 세워나갈 수 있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피면 길이 보여요. 할렐루야, 아멘. 말씀은 나침반이에요. 항상 말씀을 피세요. 힘들고 어릴 때 말씀을 피세요. 정말 괴롭고 정말 답답할 때 말씀을 피세요. 막막할 때 말씀을 피세요. 죽고 싶을 때 말씀을 피세요. 그리고 말씀을 묵상하세요. 말씀이 살아 움직여서 우리의 심령 골수를 쪼개고 나누고 그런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죽은 영을 말씀을 살립니다. 여러분, 내 영혼이 진토에 붙어 싸우나 주여 내가 말씀 없어 내가 살리이다. 아멘. 예, 주의 말씀은 생명의 말씀인 것이에요. 말씀 붙들면 반드시 삽니다. 우리 처음 시작할 때 제가 외쳤던 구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들, 오늘 우리 성경 일독 세미나 은혜까지 마쳤는데 다시 한번 저 따라 한번 해보세요. 말씀 붙들면 이긴다. 한 번 더 하겠습니다. 말씀 붙들면 이긴다. 말씀 붙들면 이긴다. 아멘. 예, 올 한 해 예배에 목숨 걸고 승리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 붙들고 승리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예수를 영접하고 구원의 복받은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가장 큰 변화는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게 되었다는 것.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에서 백칠 절 말씀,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에 빛이니이다. 같이 한번 읽을까요? 시작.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에 빛이니이다. 주의 의로운 규례들을 지키기로 맹세하고 굳게 정하였나이다. 나의 고난이 매우 심하오니 여호와여 주의 말씀대로 나를 살아나게 하옵소서. 아멘. 고난 중에도 시인이 하나님 앞에 외치는 거예요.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에 빛이니 내가 심한 고난 가운데 있으나 주의 말씀 붙들면 내가 살리이다. 아멘. 이런 고백을 한 거예요. 시편 백십구 편은 말씀의 유익에 대해서 줄줄이 줄줄이 내 영혼이, 시편 백십 편 이십 번 다시 읽겠습니다. 시작. 내 영혼이 진토에 붙어 싸우니 붙어 싸우나 이 말이에요. 다시 이렇게 읽으면 내 영혼이 진토에 붙어 싸우나 주의 말씀대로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아멘. 시편 백십구 편은 말씀의 유익에 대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구절절이 기록하고 있어요. 이번에 성경 일독 세미나 하시면서 시편 백십구 편 다 읽으셨죠? 그때 마음이 뜨거워진 걸 느끼셨습니까? 아멘. 주의 말씀의 유익에 대해서 시편 백십구 편이 쫙 제일 긴 성경이에요. 주의 말씀의 중요성을 아니 얼마 전에 읽으셨는데 감, 감, 감동이 없으세요? 예, 쭉 나열해놨어요. 여러분 읽으실 때 그 감동 오셨죠? 마음이 막 주의 말씀은 예, 꿀송이 같고 주의 율례는 뭐 다 율례, 말씀, 계명, 뭐 전부 교훈, 전부 말씀이에요. 생명의 말씀이, 그 말씀의 유익이 얼마나 이 시편 백십구 편에 기가 막히게 우리 기록이 돼 있어요. 그 모든 유익을 사랑하는 성도님들 누리며 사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얼마나 귀한지 몰라. 이것이 그리스도인들의 변화된 삶의 모습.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무엇입니까? 이 말씀을 전하고 사는 것이에요. 전할 말씀의 핵심 무엇입니까? 바로 복음인 것이. 이사야서 오십이 장 칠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좋은 소식을 전하며 평화를 공포하며 복된 좋은 소식을 가져오며 구원을 공포하며 시온을 향하여 이르기를 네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하는 자의 산을 넘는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워. 여러분의 발이 말씀 붙들고 그 말씀을 전하는 아름다운 발이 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 부모님들 여기 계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큐티하시고 하나님 말씀으로 자녀를 가리키는 말씀의 부모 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이 부모 입에서 나오는 말은 다 잔소리예요. 꼭 그렇게 아셔야 돼요. 이 말씀에 근거하지 않은 우리의 말은 다 잔소리예요. 꼭 기억하세요. 저도 부모입니다. 저도 부모입니다. 한다고 하지만 애들한테는 다 잔소리밖에 안 돼요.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으로 교훈을 하세요. 부모가 먼저 큐티하고 그 큐티한 말씀을 자녀에게 나누세요. 요새 문자 얼마나 좋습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예, 아들아, 딸아, 오늘 아침에 내가 묵상하는데 이 귀한 말씀이 있더라. 너에게 내가 전해. 그럼 끝이에요. 그것보다 더 좋은 게 없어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말씀에 근거하지 않은 우리의 모든 소리는 잔소리, 잔소리 하셨어요? 여러분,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을 나눌 수 있어야 돼요. 핵심은 복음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구원하신 복된 소식, 저와 여러분들이 이 복된 소식, 생명의 말씀 올 한 해 동안 마음껏 증거하는 귀한 한 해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근데 이 말씀을 따라 살고 이 말씀을 전하며 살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게 있어요. 그게 뭐예요? 능력이에요, 능력. 여러분, 말씀을 아무리 읽어도 능력이 없으면, 말씀의 능력을 체험하지 못하면 하얀 건 종이에요. 검은 건 글자예요. 아무 나에게 힘이 안 돼요. 그래서 능력을 받아야 돼요. 능력을. 이 말씀이 역사하기 위해서는 능력을 받아야 돼요. 이게 무슨 능력입니까? 성령의 능력인 것이. 우리 주님이 제자를 떠나기 전에 주신 약속의 말씀이 있어요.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우리 말씀 쭉 읽고 우리 드린 예배이기 때문에 우리 이 말씀 다시 같이 읽습니다. 아마 생각이 소록소록 나실 거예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아멘. 성령의 능력을 입어야 돼요. 그래서 그래야 말씀이 능력을 우리에게 다가와요. 그냥 읽어서는 말씀은 아무 우리에게 감동을 주지 않아요. 말씀은 성령의 감동을 입은 자들이 기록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성령의 능력을 받아야 돼요. 그래야 말씀을 깨달을 수가 있어요. 말씀의 능력을 체험할 수 있어요. 올 이번에 성경 통독 집회하면서 그 능력을 체험하셨습니까? 아멘.
체험하셨기를 바라, 바랍니다. 체험 못하신 분 다시 한번 오늘 예배 시간 통해서 그 능력을 구할 수 있길 바랍니다. 무슨 능력? 성령의 능력. 오늘 약속하셨잖아요. 보혜사가 너에게 오면 나는 떠나고 보혜사가 돕는 영이 성령이에요. 말씀의 영이 성령이에요. 성령이 오면 내가 한 모든 말을 깨닫게 하리라. 주님이 하신 말은 어려운 말이 아니었어요. 깨달아야 돼요. 성경에 있는 말씀이 한자를 번역해서 우리 한글로 할 때 어렵고 이런 거지, 성경 말씀 하나 어려운 게 없는 거예요. 성령의 도움을 받으면 깨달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성령의 도움을 받아야 돼요. 성령의 능력을 체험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가 말씀을 깨닫고 말씀 붙들고 말씀을 전하며 살기 위해서는 성령의 능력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저는 저와 성도님들이 성령의 능력을 받아 말씀 붙들고 승리하는 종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뭐라고 그랬어요? 성령의 능력을 받아 말씀의 능력을 붙들고 살아 승리한 종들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럼 뭐 해야 됩니까? 성령의 능력을 구해야 되죠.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이십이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희가 기도할 때 무엇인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사랑하는 성도님들, 무엇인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올 한 해 동안 믿음으로 기도하여 하나님께 응답받는 한 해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시 한번 저 좀 따라해 주시겠어요? 신년 우리 벽두니까 좀 따라하시면 은혜가 됩니다. 기도가 응답이다. 예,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아멘. 기도가 응답이다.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여러분, 올 한 해 동안 다 구하는 은혜를 체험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구하세요. 필요한 모든 거 다 구하세요. 주고 안 주고는 하나님의 영역이에요. 하나님 영이 친구와 마음껏 구하세요. 자녀의 권세는 구하는 권사예요. 올 한 해 동안 저는 목회하면서 하나님께 다 구할 거예요. 아멘. 제가 구한다니까 왜 별로 표정이 안 좋으십니까? 여러분도 다 구하세요. 구할 수 있는 게 특권이에요. 하나님께 아무나 구할 수 있는 줄 아세요? 믿고 구하는 것 다 받으는 게 무슨 말씀인지 아세요? 믿음이 있어야 구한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은 가장 좋은 것 주세요. 아멘. 믿으세요? 여러분, 내가 지금 좋은 거 얻었다고요? 하나님 더 좋은 거 주세요. 아직 좋은, 완전히 좋은 거 아직 우리에게 주어지지 않았어요. 이제 앞으로 주어져요. 뭐, 무슨 말씀 하려고 하는지 아시죠? 천국, 천국. <laughs> 가장 좋은 건 천국이에요, 천국. 천국 가기 전까지 항상, 항상 하나님은 더 좋은 것 주세요. 가장 좋은 것 주세요. 그러니까 우리는 믿고 구할 수 있어야 돼요. 근데 사랑하는 가장 좋은 게 뭐예요? 천국이고 이 땅에서 뭔지 아세요? 자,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삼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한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냐 하면 가장 좋은 게 뭐라고요? 표정 보니까 에이 시시하다. 여러분, 성령의 능력을 받으면 최고의 삶을 살아갈 수 있어요. 아멘. 여러분, 다 세상 것은요, 있다가도 없어요. 없다가도 있어요. 그것 때문에 죽고 사는 것 같지만 안 그래요. 그것 때문에 죽고 사는 거 아니에요. 제가 늘 제 간증하는 게 그거예요. 이 세상가 다 없어져서 죽는 줄 알았어요. 아니더라고요. 이 세상 게 없어서 죽는 게 아니에요. 그럼 있으면 펄펄 뛰고 살았어야죠. 예. 있어서 사는 거 아니에요.
없다고 죽는 것도 아니에요. 우리에게 중요한 크리스찬 이걸 깨달을 수 있어야 돼요. 하나님의 은혜가 있으면, 성령의 능력을 힘입으면 우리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살아 승리할 줄 믿습니다. 예, 그래서 가장 좋은 건 뭐예요? 여러분, 최고로 좋은 것, 모든 걸 품는 거는 성령입니다. 성령. 예, 이 성령의 능력 가운데 살면, 성령의 이끄심 가운데 살면 우린 천국까지 갈 수 있어요. 여기 아무리 똑똑한 분도요, 자기 머리 가지고요 천국까지 못 가요. 성령이 이끌어줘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가지고 있는 거, 지키는 것도 성령의 지혜가 없으면 우리 힘으로 절대 지키지 못해요. 어느 인생도 요즘 전도서로 새벽 말씀 은혜 시작하지 않았습니까? 솔로몬이 다 해봤어요. 솔로몬이 다 해봤어요. 인생이 즐길 수 있는 모든 걸 다 해봤어요. 솔로몬이 안 해본 게 없어요. 그 솔로몬의 결론이 뭐예요? 헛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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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되니 헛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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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할 때까지 헛되고. 무슨 말 한지 아세요? 전도서는 허물을 얘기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 없는 인생, 그 무엇을 가졌어도, 그 무슨 좋은 것을 가졌어도 그 끝은 헛되다. 해보고 싶은 거 못 해봐서 해보고 싶어 하죠. 다 해보세요. 전부 다 해보세요. 우리가 하고 싶은 거 전부 다 하면서 살면 행복인 줄 아세요? 허무는 더할 뿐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정말 크리스찬들에게 우리가 깨닫는 복, 이 깨닫는 복이 뭡니까? 하나님 은혜로 살고 성령의 능력으로 살고 성령의 이끄심 따라 내 마음대로 안 살고 하나님의 이끄심 따라 성령의 이끄심 따라. 올 한 해 기도 제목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늘 제가 성도님과 나누잖아요. 성령님 말씀을 통해서, 그래서 말씀 묵상한 거 아닙니까? 올 한 해 제가 제 마음대로 살지 않게 하시고, 제가 주장하지 않게 하시고, 제가 앞서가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성령을 통해서 기도영을 통해서 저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성도님들 확인하길 바랍니다. 저나 여러분이다 올 한 해 하나님이 우리를 이끄시면, 성령이 우리를 이끄시면, 말씀이 우리를 이끄시면 우리는 반드시 승리할 줄 믿습니다. 그럼 우리는 뭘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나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와 여러분을 뭘로 이끌어요? 말씀으로 이끄십니다. 아멘. 성령으로 이끄십니다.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뭘 구해야 돼요? 성령을 구해야 돼요. 아멘. 제가 말씀드렸죠. 이 세상에 많은 교회가 있는 게 아니에요. 다양한 교회가 있는 게 아니에요. 딱 두 가지 교회가 있어요. 성령의 은혜와 능력을 구하는 교회, 성령의 은혜와 능력을 구하지 않는 교회. 내가 내 삶을 살아가는 크리스찬들, 이건 무늬만 크리스찬인 거예요. 하나님이 이끄셔야 그리스도의 사람은 그리스도의 영이 이끌어야 그리스도의 삶이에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뭡니까? 구해야 되는 거, 구해야 되는 거. 하나님 나를 이끌어 주소서. 아멘. 성령을 통해서 나를 이끌어 주소서. 아멘. 말씀을 통해서 나를 이끌어, 말씀을 통해서 나를 이끌어 나를 기도하는 종의 말씀을 보자.
성령을 통해서 나를 이끌어달라 기도하는 종이 성령의, 성령의 은혜를 간절히 사모하지 않겠어요? 올 한 해 남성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구하면 돼요. 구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이끌어주세요. 성령을 구하세요. 성령을 받는 유일한 방법, 성령을 구하는 거예요. 악할지라도 자식들에게 좋은 걸, 여러분 부모님들 악한 부모라도 자식에게 좋은 걸 줄 줄 알거든. 예수를 통하여 우리를 구원하신 하늘 아버지가 구하는 자에게 뭘 주시지 않겠냐고요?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면, 남성교회 오늘 잘 나오셨죠? 올 한 해 동안 뭐든지 다 구하세요. 근데 그 중에서 가장 좋은 것, 성령의 은혜를 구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령의 이끄심을 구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령이여 나를 이끌어 주소서. 아멘. 나를 강하게 이끌어 주소서. 아멘. 내가 연약해서 내가 주님 손 놓칠 때라도 성령이여 내가 질질 끌려가도 좋사오니 성령이여 나를 강하게 이끌어 주시옵소서. 예, 간절히 기도하는 수밖에 없어요. 나를 이끌어 달라고, 이끌어 달라고. 저와 여러분들 성령의 이끌림 받는 올 한 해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밤 성령을 달라고 기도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기 청년들 있지 않습니까? 청년들이 잘 나왔어요. 내가 제가 연약할 때 정말 이십구 세, 이십 세 때 그 세상 걸로 살고 다 정말 세상 것만 있으면 다 되고 할 때 모든 걸 다 잃어버렸을 때 그때 예수를 만나고 예수의 영, 말씀의 영, 성령이 저를 이끌어서 사십오 년 동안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변함없은 주의 은혜 가운데 살아 여기까지 왔어요. 남성교회를 목회하는 담임 목사 청년들이여, 용기를 잃지 마세요. 청년들이여, 성령에 사로잡혀서 성령이 이끌면 여러분들이 뭘 해, 내가 뭘 해야 될지 뭘 어떻게 그걸 생각하지 마시고 오늘 이 밤 우리 사랑하는 다음 세대 청년들이여, 성령을 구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구하면 돼. 성령은 말씀에 기도의 영. 여러분 우리 자녀들이여 성령의 능력을 힘입고요 성령의 이끄심을 받으면요 반드시 승리해요. 아멘. 여러분 우리 믿음의 어른들이 이 은혜를, 이 유전을 물려줄 수 있어야 돼요. 우리 교회는 성령의 은혜 가운데 세워져 가는 게 교회예요. 성령의 능력 가운데 세워져 가는 게 교회예요. 우리 모든 믿음의 어른들이 성령의 은혜와 능력을 구하는 성령의 사람들 다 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자녀들도 성령에 사로잡혀 사는 장로, 자녀들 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럼 절대 좌절하지 않아요. 절대 낭만. 성령은 살리는 영이에요. 성령은 위로의 영이에요. 성령은 회복의 영이에요. 성령은 능력의 영이에요. 아멘. 그래서 우리 청년 시절에 성령 한 번만 체험하면, 그래서 제가 성령 목회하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말씀드렸죠. 교회가 여러 가지 교회가 있는 게 아니에요. 성령의 은혜와 능력을 구하는 교회, 성령의 은혜와 능력을 조금 더 구하지 않는 교회, 두 가지 교회. 교인들이 여러 교회 있는 게 아니에요. 성령의 은혜를 사모하고 체험하는 교회, 체험하는 성도, 성령의 은혜와 능력에 대해서 알지도 못하고 체험도 못하는 성도, 딱 두 가지밖에 없는 거예요. 왜 여기서 차이가 나요? 구하지 않으니까. 구하지 않으니까.
구하면 되는 거예요. 천부께서, 하늘 아버지께서 구한 자에게 뭘 주시지 않겠느냐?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사랑하는 이 밤은 다른 거 구하지 마시고 성령의 은혜를 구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령의 능력을 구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격가지로 나가서 우리 남성께 성령이 주는 은사를 하나님 허락하시면 내가 사모하면 마음껏 체험하고 누리는 복된 재단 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청년들이 간절히 기도하다가 방언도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언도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영의 노래를 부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꿈을 꿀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동을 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사무엘과 같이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불같은 성령의 은혜를 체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 그래서 성령의 은혜를 우리는 구할 수 있어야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주님은 부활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뭐라고 했습니까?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고 명령하셨어요. 오늘 본문이 바로 이 본문이에요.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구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으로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하시나. 왜? 왜? 왜 이 성을 떠나지 말고 머물라고 했습니까? 제자들과 주님을 따르던 무리들이 이 주님의 명령을 따라 함께 모여 한 것이 무엇입니까? 간절한 기도예요. 함께 떠나지 말라고 했어요. 제자들과 무리들이 모여서 뭐 했어요? 간절히 기도했어요. 사도행전 일 장 십이 절에 십사 절 또 같이 읽습니다. 시작. 제자들이 감람원이라 하는 산으로부터 예루살렘에 돌아오니 이 산은 예루살렘에 가까워 안식일에 가기 알맞은 길이라. 들어가 그들이 유하는 다락방으로 올라가니 베드로, 요한, 야고보, 안드레와 빌립, 도마와 바돌로매, 마태와 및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셀롯인 시몬, 야고보의 아들 유다가 다 거기 있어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라. 오늘 이 밤 이 자리가 마가의 다락방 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이 제자들에게 예루살렘 성을 떠나지 말고 왜 머물라고 했어요? 바로 기도하라는 거예요. 전혀 힘쓰라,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했다는 거예요. 그때 무엇이 임합니까? 바로 성령이 임해요. 주님이 약속하셨던 성령이 임하는 거예요. 성령이 너에게 임하면 내가 했던 모든 말을 너희가 다 깨닫게 되리라. 말씀의 능력을 받겠다고 주님이 약속하셨어요. 그 성령이 머물러 기도할 때 임한 거예요. 이게 사도행전 이 장 일 절 사 절 성경 통독 집회 후에 우리가 예, 저, 예, 예배를 드리기 때문에 제가 같이 읽자고 하는 거예요. 이제 읽는데 굉장히 빨라지셨을 거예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오순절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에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이렇게 모양이 보였다는 거예요. 또 있습니다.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리라. 아멘. 이것이 바로 방언. 이건 different language지만 tongue language 은사로 같이 주어진 게 이게 바로 방언인 것이. 여러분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이 밤 이 시간 이 자리가 마가의 다락방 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누가 저한테 그러는, 목사님 왜 불같은 바람 같은 성령이라고 하니까 마가의 다락방에 임했던 것이 불의 혀 같고 바람 같다고 그랬어요. 오늘 이 밤 우리 성도님들 각 심령 위에 바람 같은 성령, 불 같은 성령이 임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불이야, 성령의 불이야, 성령의 불이야, 성령의 불이야, 성령의 불이야, 성령의 불이야.
식어진 마음이 뜨거워지길, 여러분 성령의 능력을 받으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령의 은혜를 구하고 꼭 받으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예, 꼭 구하고 받으 예수 이름 왜? 아까도 말씀드렸잖아요. 우리 크리스찬들은 말씀 붙들고 예수 믿고 변화된 우리의 삶의 가장 큰 특징은 말씀 붙들고 사는 거예요. 그 말씀을 전하는 건데 능력이 임해야 돼요. 그냥 말씀을 붙들고 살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하얀 건 종이, 검은 건 글자, 평생을 읽어도 그것은 나에게 아무 힘이 되지 않아요. 말씀의 능력이 체험돼요. 말씀의 능력은 성령의 능력이에요. 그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 성령의 은혜를 구해야 돼요. 성령의 능력을 구해야 돼요. 말씀 읽기 전에 먼저 성령의 은혜와 능력을 구해야 돼요. 성령의 감동을 줘야 깨달아져요. 머리로 깨닫는 게 아니, 머리는 깨닫는 게 아니에요. 머리는 분석해서 아는 거예요. 날리지, 날리지. 그걸 깨닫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깨달아야 돼요. 제가 연대 신학과에서 길어서 같은 교수님 밑에서 제가 자랑하는 거 아니에요. 자랑일 수도 있어요. <laughs> 그렇게 공부를 했어도 믿음이 안 생겨요. 믿음이. 믿어지지가 않아요. 정직하게 믿어지지가 않아요. 무슨 말 같지도 않은 소리. 근데 깨진 인생 가운데 성령 하나님이 역사하시니까 제가 여러분과 나누는 거예요. 성령이 임하니까 전부 깨달아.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 그냥 일주일 만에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 우리 일주일 만에 읽으셨죠. 혼자서 불면증에 걸릴 때, 잠 안 올 때 읽었는데 성경을 제가 읽었어요. 근데 성경이 저를 읽기 시작했어요. 야, 성경이 저를, 저의 저, 성경의 전부가 저예요. 눈물 콧물 흘리면서 일주일 읽고서 불면증에서 벗어났어요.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어요. 이 어리석은 자야, 네가 염려한다고 네 길을 한 자라도 할 수 있느냐? 내 내면에 성령 하나님이 강하게, 여러분 뭐 이 말 이해를 왜 못해요? 근데 이 말씀이 저를 칵 쳤어요. 아, 맞다. 내가 할 수 있는 게 무엇이 있나? 근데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일 없느니라. 예. 할 수 있거든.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해요. 남성교회 현판이 딱 붙어있는데 그게 들어왔어요. 그 전에는 예, 뭐지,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하게 뭘 능치. 예. 늘 그게 다 비아냥거리고 다 조소의 대상이고, 머리로 신앙할 때 전부 신앙의 우리 대상은 전부 조소와 비아냥거리밖에 안 무슨 능치. 예. 근데 그게 성령의 은혜 가운데 깨달아지고 하니까 그게 저를 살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여정이 지금까지 말씀 붙들고 산 이 신앙의 여정이, 사랑하는 성도들, 올 한 해 동안 우리 간절한 기도를 통해서 성령의 은혜와 능력을 꼭 지금 다 받으셨죠? 아멘. 충만하게 받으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사도행전 이 장 일 절 사 절 이걸 증거하고 있는 거예요. 결국 우리 성도들은 함께 모여드리는 간절한 기도를 통해서 위로부터 임하는 성령의 능력을 힘있게 되고 주님의 모든 말씀을 깨닫게 되고 그 말씀을 전하면서 그 말씀으로 다른 사람을 살리는 그런 능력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제목이 무엇입니까? 기도가 하나님의 말씀을 살아 움직이게 한다. 오늘 이 제목, 기도가 하나님의 말씀을 살아 움직이게 한다. 하나님의 말씀은 운동력 있는 말씀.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같이 읽습니다. 히브리서 사 장 같이 시작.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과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하나님의 말씀으로 생명력이 있는데 생명력 이 말씀의 능력을 힘입기 위해서는 성령의 은혜가 덧입혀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구해야 된다는 거예요. 뭘로 구해? 기도로 구하는 거죠. 그래서 기도가 하나님의 말씀을 살아 움직이게 한다. 말씀은 원래 살아 움직여요. 근데 성령의 은혜와 능력을 체험하지 못하면 말씀은 죽은 말씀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의 은혜를 구해야 돼요. 어떻게 구해? 기도로 구해야 돼요. 그래서 기도가 하나님의 말씀을 살아 움직이게 한다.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체험하고 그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을 전하며 살기 위해서는 기도를 통해서 성령의 은혜와 능력을 구해야 된다. 예, 아멘 안 하셔서 한 번 더 해야 돼요. 살아있는 말씀의 능력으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성령의 은혜와 능력을 힘입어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기도해야 돼요. 예, 오늘 이 밤 그 기도할 수 있는 복된 밤이 되길 바랍니다.